제가 약간 근데 비를 좀 몰고 다니는 편인데, 아, 저번 주 대회할 때 날씨 좋아가지고 그게 좀 슬슬 깨지나 했는데, 야, 저는 세상에 비를 제일 싫어하거든요.
대박이다, 대박이야. 이런 걸 또 언제 경험하겠습니까?
이거는 경험 불가능이다.
경험 불가능. 와, 이런, 이런 무한도전 너무 행복해. 다섯 번째 이거 하는 거라니까 다들 미쳤다고. <laughs> 아니, 대표님 왜 저한테 미친 짓을 시키신 거예요?
미친 거 좋아하잖아요.
아, 맞아, 맞아. 맞긴 해.
좋은 거는 나눠야 돼요.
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다들 엄청 잘 타시는 분들이잖아요.
반대로 이것이 보고 another라고 했어요.
조기 교육을 잘 시켰어.
조기 교육이 엄청 빡센데 왜 대치동인데?
아버지의 조기 교육이 대치동 이상이야.
기본이 되니까 시키는 거지. 기본이 안 되는데 어떻게 시켜요?